안녕하세요. 게임 알려주는 남자 GGAMEr남 그거입니다. 오늘 알아볼 컨텐츠는 이제 그랑사가 키우기가 일 주년을 맞이했고 이제 각종 이벤트로 이제 엄청 퍼주고 있는 시즌인데요. 그래서 뉴비분들도 꽤 많이 이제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다루긴 했는데 너무 이제 영상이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이랑 또 잘 안 맞기도 하고 해서 이제 새로 찍어보려고 해요. 그게 뭐냐면 이제 아티펙트, 이제 컨텐츠별로 아티펙트 추천이랑 이제 키스톤 추천에 대해서 이제 개념이랑 뭐 어떤 게 좋은지 이런 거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. 먼저 이제 그랑사가 이제 키우기 이제 시스템 중에 여기 이제 영웅 탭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영웅, 아티펙트, 펫이라고 이렇게 세 가지 이제 대분류가 나눠지는데요. 이 중에서 뭐 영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티어표 이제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는데 그거 보고 뭐 좀 고티어 있는 친구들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데, 이제 아티팩트란 게 있단 말이에요. 이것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뭐 등급도 뭐 common부터 시작해서 뭐 rare, epic, unique, 그 다음에 전설. 당연히 이제 전설을 써야 되는데, 네, 아티펙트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벨 아티, 그 다음에 성급 아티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. 여기 보시면은 아티펙트 정보 보시면은 영웅의 레벨당 최종 피해, 그 다음에 영웅의 레벨당 체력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최대 퍼센트가 돼 있잖아요. 이거는 레벨 아티입니다. 영웅이 이제 오십 레벨까지가 이제 기본으로 올릴 수 있는데, 그래서 이제 레벨당 사 퍼센트, 그래서 최대 이백 퍼센트, 사 점 오 퍼센트, 그래서 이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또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 이제 별이 이제 열 개, 십 성인데 십 성이면 이제 최대 이백에 이백이십오까지 된다는 소리고, 그러니까 본인이 메인 딜러가 레벨이 어느 정도 충족돼서 딜이 나오고 뭐 성급 따라서 어느 정도 수치가 올라가는지 이거는 본인이 직접 비교해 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이렇게 성급당 십육 퍼센트 이렇게 해갖고 총 십 성까지잖아요. 그래서 최대 이제 백육십 퍼센트까지 증, 증가하는 이런 성급 아티 이렇게 나눠지는데요. 기본적으로 내가 이제, 이제 등반을 하잖아요. 이렇게 스테이지에서 스테이지 등반할 때는 음 제가 지금 이렇게 착용하고 있는 게 약간 자동 사냥용 그 아티팩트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제가 이제 심연 스테이지에다가 자동을 돌려놓는데 여기가 애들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계속 미끄러지고 뭐 유닛이 이제 죽기도 해요, 영웅들이. 그래서 이 수룡의 가호 아티팩트를 하나 썼습니다. 요거는 뭐 막규 확률도 있고 뭐 피해 감소까지 있어서 이것도 자사용으로 괜찮고 뭐 결투장에서도 좀비 덱 같은 거 할 때 좀 쓸 수 있을 만한 아티팩트고요. 그 다음에 무조건 넣어야 할 아티가 이 활용강림 아티팩트입니다. 이게 보시면은 최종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게 어디에서도 이제 땡겨오기 힘든 옵션인데 유일하게 이 활용강림이라는 아티팩트에 있습니다. 근데 일 주년 추가되면서 이 신사의 조건이라는 것에도 음, 치명타 피해, 보스 피해 증가. 아, 아니네요. 신사의 조건도 제가 피해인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네요. 근데 보스 피해가 증가하고 치명타 피해도 있으니까 이것도 거의 빼놓을 수 없는 거의 영 티어 아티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근데 이게 보스 데미지가 증가하는지 제가 몰랐는데 타마가 더 낫겠네요. 자동 사냥할 때. 등반할 때는 더 쓸만하겠죠. 왜냐면 보뎀에 치명타 피해까지 같이 붙어 있어서. 그래갖고 자동 사냥할 때는 요렇게 제가 봤을 때 잠시만요. 이게 자동 사냥할 때 이 연희도 좋습니다. 크리티컬이 터지기 때문에 아, 전 이렇게 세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. 이게 이제 방어 계열 하나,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 증가, 스킬 데미지 증가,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 증가, 그 다음에 최종 피해 증가, 요렇게 아티팩트 구성하는 게 음, 더 좋을 것 같네요. 그렇게 하고 보시면은 또 추천, 이제 보스 이제 등반할 때 보스가 있잖아요. 내가 일반 몹은 충분히 잘 잡는데 보스한테 다 전멸이 된다. 그러면은 이제 보스 관련된 아티팩트를 또 껴주셔야 됩니다. 어, 보스는 어떤 거냐? 여기 이제 요 시간 밑에 브레이크라는 이름이, 아, 이름이라냐. 브레이크라고 떠져 있는 몹들은 모두 다 보스 판정이에요. 보시면은 뭐 여기 도전의 탑 애들도 다 보스고요. 그 다음에 던전에 있는 이 모든 친구들도 다 보스입니다.
그리고 뭐 챌린지 같은 거에서 나오는 애들도 다 보스고요. 이런 이런 전반부 챌린지 이런데 그러니까 가, 구별하기 가장 쉬운 거는 여기 아래에 브레이크라고 써져 있어야 돼요. 지금 이런 애들 잡을 때는 브레이크 이런 게 없잖아요. 그러면 그냥 일반 몹 취급입니다. 그래서 보스 데미지 증가하는 아티팩트가 또 뭐가 있냐, 이거 방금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건데 신사의 조건, 여기가 이제 보스가 데미지 증가되고요. 그 다음에 제국의 그림자, 요것도 보스 데미지 증가하는 백이십 퍼센트까지 보스 아티고요. 그 다음에 또 가장 유명한 공주의 권리, 이거는 또 백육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레벨 아티 중에 이 카임의 밤이란 게 있어요. 이것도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해요. 레벨이 오십일 때 레벨 아티죠. 레벨보단, 레벨 아티보다는 성급 아티가 더 좋다. 근데 본인 영웅들의 성급이 좀 낮으면은 레벨 아티의 효율이 더 좋을 수도 있다. 이거는 본인이 직접 계산하셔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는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아티 구성하는 게 치명타 데미지 증가하는 아티 하나, 유명한 건 이제 이 타마, 치명타 피해 증가하는 성급 아티고요. 그 다음에 레벨 아티 중에 하나는 헬파스의 발자국, 이것도 치명타 피해 증가가 칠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레벨 아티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이야 이제 뭐 여러 가지 더 추가로 생겼으니까 이것도 치명타 피해 증가죠. 신사의 조건. 그래서 이제 치명타 피해 증가하는 아티 하나, 또 스킬 데미지 증가하는 아티팩트 하나, 눈의 아이가 스킬 데미지 증가하는 이제 성급 아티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밑에 이제 뇌신 바르바토스, 이게 또 스킬 피해장 증가하는 이제 레벨 아티입니다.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스킬 데미지 증가까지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나 이 활용강림, 요건 이제 고정이에요. 어떤 컨텐츠든 다 고정. 최종 피해 증가하는 거. 그 다음에 하나 또 끼셔야 할 게, 음, 보스 때는 제국의 그림자나 공주의 권리, 여기에 아까 또 여기 있었죠. 그 다음에 타임의 밤, 요거 하나 끼실 수 있고요.
그 다음에 또 가능한 게 이제 공격력 증가 아티인데요. 이거는 약간 좀 효율이 떨어집니다. 근데 이 하늘의 수호자라는 게 있고요. 사백 퍼센트까지 증가하죠. 근데 공격력 증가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그랑사가 키우기 안에는. 그러다 보니까 같은 옵션끼리는 하변산이에요. 그래서 다른 이제 치명타 피해 증가 옵션이랑 또 고-, 고변산이 되고, 스킬 피해 증가랑 또 고변산이 되고, 약간 이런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공격력 증가 아티는 되도록이면 안 끼시는 게 또 좋아요. 그래서 하나 또 추가될 거는 이제 이 꽃, 꽃의 연희, 이거는 이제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는 건데, 치명타 확률, 치명타가 터지느냐 안 터지느냐에 따라서 딜 차이가 거의 굉장히 많이 나요, 이 게임은. 그래서 기본적으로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는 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는데요. 이거는 근데 십 성 기준이라서 좀 성급이 낮으면은 효율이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. 그건 좀 감안하셔야 돼요. 그래서 또 취약이라는 또 우리 이제 디버프가 있잖아요. 모든 공격이 치명타로 꽂히는. 그래서 취약이 있는 캐릭터가 굉장히 각광받고 티어가 높다. 그중 대표적으로는 루인이랑 뭐 피클이라는 친구가 있는데, 피클은 이제 이 콜라보레이션 때만 뽑을 수 있어서 지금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뭐 보스전 같은 경우는 보스 아티를 하나 더 끼시던가, 뭐 치명타 피해 증가 아티를 하나 더 끼시던가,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이 다섯 개를 구성하셔야 돼요. 그래서 아티팩트는 뭐 이 정도로 알아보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약간 조커로 쓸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, 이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이제 유-, 유니크 아티팩트인데요. 이거는 브레이크 효율이 이제 오 퍼센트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는데, 이게 뭐냐면은 브레이크가 더 빨리 터져요. 이 아티팩트를 사용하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적용이기 때문에 반 정도, 거의 두 배 빨리 켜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스전이나 특정 챌린지에서 조커처럼 사용 가능한 아티팩트입니다. 그래서 아티팩트는 기본적으로 정리해드리면은 치명타 피해 증가 아티 하나, 스킬 데미지 증가 아티 하나, 최종 피해 증가 아티 하나, 그 다음에 보스 데미지 증가 아티 하나. 근데 상황에 따라서 뭐 보스 데미지 증가하는 걸 두 개 끼셔도 되고, 뭐 스킬 데미지 증가를 두 개 끼셔도 되고, 뭐 타마 하나, 뭐 이런 치명타 피해 증가되는 거를 두 개 끼셔도 된다. 그걸 이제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로 또 알아볼 거는 이제 키스톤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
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스마일의 이 키스톤, 무지개 키스톤이라고 하거든요. 이거를. 이건 기본적으로 어디서 획득할 수 있냐, 모든 캐릭터들이 다 무지개 키스톤을 하나씩 갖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이제 막 엄청 섞이다 보니까 누가 어떤 키스톤을 갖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, 일단 신캐 같은 경우는 제가 안 건드렸는데, 여기 보시면 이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 있는 이 키스톤은 다 무지개 키스톤이에요. 이걸 클릭해 보시면은 옵션이 나옵니다. 일반 공격 시 자신의 해로운 효과 제거하고 추가로 최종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. 이렇게 다 캐릭터별로 이렇게 특징이 다 있어요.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좋은 키스톤은 뭐냐? 이 이스마일이 갖고 있는 듀얼 키스톤이라고 제가 부르는데요. 공격력 증가랑 치명타 피해 증가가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되는 이 키스톤이 굉장히 좋은 키스톤입니다. 이거는 이 게임에서 딱 세 개가 있어요. 어, 하나는 힘멜이라는 친구한테 옛날에 이제 프리렌 콜라보 했을 때 힘멜이라는 친구한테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, 카카오 콜라보 할 때 라이언이라는 또 영웅이 있었거든요. 어, 여기 이 라이언이라는 영웅의 다섯 번째 키스톤이 또 듀얼 키스톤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또 누구였나 모르겠네. 이스마일이었던 것 같은데, 예, 이스마일이 기본 키스톤이 이 듀얼 키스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 이제 메인 딜러한테 이 듀얼 키스톤이 있으신 분들은 다 몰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없으신 분들은 치명, 어, 최종 공격력 증가 이십오 퍼센트라고 돼 있는 그런 키스톤도 꽤 많거든요. 보시면은 여기 뭐 어디 있을까요? 치명타 피해 증가가 다? 아, 여기 있다. 뭐 이로운 효과를 제거하고 최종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증가, 이런 거는 이제 다 캐릭터들 한번 찾아보셔야 돼요. 제가 이게 다 어디 누구한테 있는지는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좀 껴주시면 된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특별하게 이 이거는 흡혈 키스톤인데 이게 있으면은 이제 챌린지 고행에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발휘, 발휘해서 이 이스마일한테 또 하나 껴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키스톤은 어 이렇게 듀얼 키스톤, 이제 무지개 키스톤이 있고, 어, 좀 더 유용한 keystone 또 뭐가 있냐. 이 자주색 keystone 있어요. 이거 치명타 피해 증가 십오 퍼센트 증가, 이게 그나마 유효하고요. 그 다음에 이 공증, 이거는 필요 없어요. 이거 마찬가지로 공격력 증가하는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힐러한테는 뭐 이 공증 keystone을 좀 껴줄 수도 있는데 나머지 딜러한테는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긴다는 거. 그래서 이거보다는 치명타 피해 증가 keystone이랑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치명타가 터지고 안 터지고에 따라서 이제 딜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보라색 keystone 있습니다. 이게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제가 뭐 메인 딜러인 이스마엘은 keystone 컨트롤이라는 걸 또 제가 해요. 그래서 음, 치명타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을 거예요. 예? 지금 오십구 퍼센트인데 거의 육십 퍼센트죠. 이것도 이제 낮은 편은 아닙니다. 보통 저는 딜러라면 한 칠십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맞추는데, 보시면 이래서 이 세레나 같은 경우는 keystone이 무지개 keystone을 쭉 끼고 여기 치명타 확률 keystone 또 하나 꼈죠. 이렇게 해서 거의 이제 팔십일 퍼센트입니다. 치명타 확률. 그 다음에 이제 리버링 같은 경우도 이제 스킬에 평타가 치명타가 터지면은 이제 보호막이랑 이렇게 재사용 대기 시간도 감소하고 이러기 때문에 얘는 좀 치명타 keystone 여러 개 꼈어요. 칠십팔 퍼센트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얘, 얘 세리아 같은, 같은 경우는 이제 힐러잖아요. 보호막도 공격력 개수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뭐 공격력 증가 keystone을 꼈고요. 에즈랄 같은 경우도 이제 딜러기 때문에 이제 치명타 확률 keystone 두 개랑 치명타 피해 증가 거 이렇게 껴줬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딜러나 이런 뭐 카일룸 같은 경우는 뭐 탱크 때문에 뭐 이렇게 껴주기도 했는데, 아무튼 이렇게 무지개 keystone이 되게 중요하다. 그래서 keystone 중에 이제 보시면은 듀얼 keystone은 아니지만 최종 공격력이 증가하고 또 보통 효과를 부여하는 이런 keystone도 있고, 이거는 화상이랑 최종 공격력 증가, 그다음에 치명타 피해 증가 keystone, 뭐 이런 것들 다 조합해서 딜러들한테 껴주시면 됩니다. 사실 뭐 딜 게임이기 때문에 이 게임이 딜러만 충분히 잘 키우시면은 하나만 용족을 좀 잘 키워도 굉장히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음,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뭐 뉴비분들은 사실 이제 게임이 이제 일 년이 되다 보니까 뭐 지금 굉장히 많이 퍼주고 잘 육성하는데 도움이 되는 이벤트들도 많이 하기 때문에 키우는데 좀 어려움은 없, 없지만 이제 워낙 이제 고인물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 따라가려면은 뭐 과금은 뭐 필수적인 요소, 그리고 하더라도 따라가는 게 쉽진 않다. 뭐 이 정도 말씀드리지만 음, 후반 서버에서 그냥 좀 랭킹이나 랭커를 하시면서 보상들 챙기시면서 소소하게 하시면은 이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뭐 인게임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고 이제 스킬 이펙트도 굉장히 화려하고 게임 자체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제 초반에야 좀 뭐 확률이나 뭐 이, 이것저것 육성할 수 있는 게 어, 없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뭐 도전의 탑도 주기적으로 초기화가 되고 뭐 이벤트들도 되게 자주 열기 때문에 이번은 일 주년 기념을 맞이해서 정착하셔갖고 게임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뭐 메인 게임은 아니더라도 서브로 하셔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또 일러스트가 또 굉장히 좋은 게임입니다. 잘 뭐 세계적인 음, 음, 엄청 이쁘게 캐릭터를 잘 뽑아요. 그렇죠? 저도 뭐 이 일러스트 하나 보고 이 게임 한다고 해도 과언 아닙니다, 사실. 음, 이렇게 또 코스튬이 굉장히 많죠. 또 이스마일 키우기라서 코스튬이 많습니다. 이스마일은 또 이렇게 해서 어, 여러분 정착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